네, mardihimal 둘째 날이 됐습니다. 이야, 저 아래쪽 마을이 아주 멋있게 보이네요. 구름이 쫙 내려앉아 가지고 아침에 잠깐 마리디가 보였었는데 지금 다시 구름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침 먹었고 이제 잠시 후 9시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안전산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기 전에 지금 기념사진을 하나 남겼고요. 자, 지금 피땀 데우랄리에서 이제 9시 정각 출발합니다. 야, 새벽에 비가 억수로 내렸거든요. 그랬더니 이야, 경치가 죽입니다 아주. 야, 지금 나무에 있는 이 표식이 등산로 표식입니다. 요 표식대로 따라가시는 거예요.
네, 저 멀리 구름 위로 간두룩이 보입니다. 간두룩. 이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포레스트 캠프까지 가고요. 가는 도중에 지금 잠깐 찌아집에 들렸는데 경치가 이렇게 좋습니다. 네. 예. <laughs> 그네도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네, 점심 먹는 장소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31분입니다. 네, 점심 맛있게 먹고 다시 이제 출발합니다.
날씨가 엄청 흐립니다. 지금 2시 30분인데 안개도 쫙 내려와 있고, 그리고 숲이 우거지다 보니까 되게 어두워요. 지금 벌써 벌써 어두워지고 있어요. 야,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멀리 안 가거든요. 지금 아까 점심 먹고 출발해서 한 1시간 반 정도 가면 될 것 같으니까 30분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개가 자욱하게 낀 mardihimal 트랙입니다. 네. 포레스트 캠프 거의 다 와갑니다. 이 앞쪽에 화면으로 잡힐지 모르지만 간두르기 저 앞에 있어요. 저 구름 아래. 조금만 가면 오늘 산행 끝입니다. 2시 50분 오늘의 목적지 포레스트 캠프 도착했습니다. 둘째 날 포레스트 캠프 와서 저녁 먹고 이제 잠자리 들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8시 좀 됐고요. 아, 여기 숲이 깊어갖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